אדוני אדוננו, מאדיר שמך בכל הארץ.
이 삼복더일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저번에 이어서 에덴 동산의 네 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네 강, 그 첫째 강, 둘째 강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에덴 동산의 뜻이 기쁨이라 그랬었어요. 근데 네 줄기, 이 지구상에서 동산에서 네 줄기를 흐르는 곳이 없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왜 네 강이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었을까? 하나님의 감춰진 영적인 비밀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강이 뭐라 그랬었죠? 비손강이라 그랬었어요. 비손강은 뭐야? 넘쳐 흐르다 그랬었어요. 왜요? 말씀이 내 안에서 넘쳐 흘러야 한다고 했습니다. 넘쳐 흐르는 이유냐? 말씀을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기쁨이 내 이 정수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흘러야 된다 그랬었죠. 그것은 뭐야? 말씀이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고 그 기쁨이 발끝까지 흐른다는 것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내 삶이 내가 가기 싫은 곳, 그렇죠? 그곳까지도 우리가 가야 하는 것. 요나가 니느웨 성을 가듯이 그렇게 가는데 기쁨으로 가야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깨달은 말씀이 뭐라 그랬었어요? 하웨라 그랬었어요. 금의 나라라 그랬어요. 금. 금은 자하브라 그랬죠. 그 순수한 말씀이 내 안에서 뭐요? 둘러싸야 한다 그랬었어요. 그것이 순금이라 그랬었죠. 그리고 베델리움이라 그랬었어요. 그 베델리움은요, 투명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면서 투명해야 할 것을 얘기를 하고 정확한 말씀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제가 어저께 길을 가다가 매미 우는 소리를 듣고 매미를 잡아서 놔준 그 쇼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매미도 보게 되면 7년 동안 땅속에 있다가 그 번식을 위해서 그렇게 목이 터지라고 울고 그러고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뭐예요? 목적과 목표가 정확하게 갖고 있다는 거죠. 그 우리 인생도 한번 태어나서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한 위치라 그랬었어요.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서 가는 겁니다. 즉 구원받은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야 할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구원은 믿기만 하면 구원은 선물이에요. 그러나 성장은 내가 이루어서 가야 하는 거죠. 내가 교회에 나와서 예수를 믿는 것은 뭐예요? 내가 뱃속에서 어머니 태어난 거하고 똑같은 거. 그리고 성장을 해 가야 하는 거죠. 어디까지요? 그리스도의 분량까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성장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표가 정확해야 된다는 거죠. 내 육의 속성, 위에서 또 흘러왔던 것들 다 끊어버리고 종교행위, 기복신앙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뭐예요? 내가 가기 싫은 곳까지도 우리가 가야 하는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덴의 이 기쁨의 물이, 그 물이 정수리서부터 발까지 흘러가야 된다는 거죠. 그게 멈춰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즉 내가 말씀을 깨달은 말씀이 계속 삶 속에서 그게 나와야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뭐예요? 하나님이 보호를 해주신다 그랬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깨달은 말씀이 상황에 따라서 그 말씀이 없어져서 우울하고 뭐 그런 것이 아니라 항시 기쁨의 말씀이 내 안에서 뭐야? 살아 있어야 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걸 보호를 받게 되면요, 어떠한 일에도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보게 되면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의 땅을 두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강, 여러분이 강이 물을 가리켜서 얘기를 하죠. 이게 흐르다. 그러니까 계속 물이 흘러가야 되죠. 우리가 작은 개울 같은 곳은 계속 물이 흐르기 때문에 산소가 공급이 되고 폭포를 지나면서 흐르지만 바다 같은 경우는 기온이 올라가고 따뜻하게 되면 어때요? 태풍을 일으켜서 한번 거의 생기를 불어 넣는 것 같이 물이 내 안에 계속 흘러야 된다는 거예요. 흐르게 되면 뭐예요? 빛이 나요. 여러분 이렇게 햇빛 있고 노을 질 때 보십시오. 반짝반짝반짝한 게 빛납니다. 그럼 뭐예요? 말씀이 내 안에서 삶 가운데서 흐르게 되면 뭐예요? 내 안에 빛이 나야 되는 거죠. 아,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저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그런 인생에서 좀 빛이 나야 한다는 거죠. 남이 봤을 때도 그 빛을 뿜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예요? 말씀이 내 안에서 계속 흘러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삶은 어떤 삶을 이렇게 보면서 그 말씀하고 자꾸 대비시키고 그리고 클로즈업 시켜서 아, 저 사항은 지금 성경 어디에 말씀이구나. 창세기 1장서부터 11장은 뭐라 했어요? 하나님의 계획서라 그랬었죠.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 말씀이 빛이 내가 들어와서 출애굽하게 되고, 그 다음에 레위기에서는 뭐예요? 제사를 지내고, 그런 흐름들, 그리고 역사서를 이렇게 보면서 역사는 우리의 삶이라고, 삶하고 자꾸 대비시키고 그렇게 살아가야 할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것이 뭐예요? 계속 멈추지 말고 흘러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되면 나도 모르게 빛이 나요. 이 구원받았다는 거에 또 얼마나 감사한데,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그 성취감, 그 하나님의 주신 그 자존감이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그것을 몰라요. 어디에 가든 내가 어떤 미움을 받는 곳에 갔을지라도 그게 내 안에 말씀이 내 안에 있게 되면요, 행복하게 돼요. 이거는 누가 알아주고 못 알아주하고 상관이 없는 것을 가리켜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둘째라는 뜻은 더 좋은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예요? 반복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한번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오늘 보고 내가 삶을 살고 그 구절을 똑같이 보더라도 달라요. 느낌이 다르고 삶이 다르고 다 달라요. 그래서 이걸 반복하게 되면 바꾸게 되고 변화가 된다는 거죠. 말씀이 내 삶 속에서 반복이 되고 계속 흘러가게 되면 뭐예요? 빛이 되고 뭐예요? 동시에 나는 변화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야? 행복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살면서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정말 이 행복이 내가 의식해서 누가 물어봐서 아, 내가 그냥 가식적인 그런 의식적인 행복이 아니라 그냥 이 행복이 나한테 이게 녹아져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냥 행복한 거예요. 누구하고 비교하지도 아니하면서도 그냥 하나한 행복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과 더불어서 갈 그 영광의 세계를 바라봤을 때 그 기쁨. 저는 여행이라고는 따로 가본 적이 없어요. 저희 어머님이 강원도에 계시니까 해마다 강원도 한번 갔다 오고, 장모님이 생존해 계셨을 때는 전라도 갔다 오고, 그리고 다른 데 갔다 본 적이 없어요. 남들이 해외여행을 뭐 가니 어쩌니 해도 두려울 것도 없고, 아내와 같이 그냥 집 근처에 둘레길 돌면서 얘기하고 텃밭 가꾸면서 힐링하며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뭐를 내가 세상 것을 얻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냥 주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이, 행복이 서서하게 묻어나는 거예요. 그런 행복이 있어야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라 그랬죠? 이게 강 이름은 기혼이라 그랬어요. 이 기혼이라는 뜻은 터치하다, 이게 터치해서 올라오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뜻이 무슨 뜻이냐면요, 저도 참 예수님을 만나면서 영접하는 과정에서 대가를 톡톡히 치른 부분이 있어요. 제 아들이 둘이 천국에 가 있고 지금 이제 장애 아이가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도와 그것들이 얼마나 간절하고 기도했겠어요. 스가랴서 12장에 있는 말씀처럼 독자 잃은 심정으로 그 기도를 안 했겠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나도 좀 죽여달라고 <laughs> 그런 기도 하나님 내가 음성을 몇 번 들었었습니다. 근데 이 에덴의 물이 내게 흐르게 되면 그런 것으로 이제 터치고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행복과 즐거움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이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전에 그 고통이 이제 그런 고통이 아니라 어떤 고통이 아니라 기쁘면서 감사하면서, 왜 우리가 서로 연애 시절 때 보게 되면 사랑하게 되면 내 상대의 배우자에게 뭐를 하려고 그래요? 마음에 들 행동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럼 상대가 원하는 것을 내가 고치고 그 고침을 해서 상대가 뭐예요? 기뻐하고 좋아하면서 서로가 사귀어가는 과정들을 갖게 되죠. 어떻게 보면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를 내가 단점을 지적했을 때 그 기쁨으로 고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이 없이 넘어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너 이러이러한 점이 있더라라고 얘기했을 때 그것을 뭐야? 터치고 나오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삶으로 연결돼 가는 것을 얘기를 하죠. 이것이 또 어디에서 나왔냐면 창세기 38장 27절에서부터 보게 되면 다말이 누구하고 유다하고 잠을 잠으로 해서 쌍태를 낳게 됐죠. 그 전에 제가 여기서 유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렸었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우리를 찾아온 거잖아요. 그러면요, 다말은 기생의 옷을 입었다 그랬었는데 기생, 내가 기생이었더라는 거죠. 그걸 고백하는 과정들을 얘기를 하면서 쌍태를 낳게 되죠.
자, 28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창세기 38장 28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해산할 때에 손을 나오는지라 산파가 가로되 이는 먼저 나오는 자라 하고 흥사를 가져 그 손에 더했더니 그랬어요. 이 흥사라는 것은 염색된 옷, 아랍어로는 빛나다, 번쩍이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이 말씀들을 한번 이렇게 풀어보게 되면요, 참 감사해요. 하나님의 택한 자는요, 어떻게든지 불러옵니다. 그게 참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창세기 38장 29절에 보게 되면 그 손을 들어 손을 도로 디밀며 그 형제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가로되 내가 어찌하여 터치하고 나오느냐 한 고로 그 이름은 베레스라 그랬어요. 이 베레스도 뿜어 오르다, 바위의 틈에서 빛이 오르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걸 보게 되면 29절에 보면 그 손을 들어 손을 도로 들어밀었다 그랬는데 이게 동생이 먼저 나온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나왔다. 그래서 터치고 나왔다. 그러니까 말씀이 어떤 이게 성경을 보고 성경 공부해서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삶 속에서 되게 터치고 나와야 돼요. 아, 하나님이 저 말씀을 하시려고 내가 저거를 목격하게 됐구나. 하나님 이거를 깨닫기 위해서 내게 그런 고난을 주었구나. 내가 이걸 통해서 내가 변하게 하겠구나. 모든 사물들이 뭐예요? 말씀으로 비춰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터치고 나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강 이름은 기혼이라는 뜻이 터치고 나온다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계속 터치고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뭐예요? 사막에 길을 내게 되고 우리의 삶 속에서 흐르게 된다는 거죠. 말씀이 늘 계속 흐르는 거예요. 성경을 필독을 대여섯 번을 해서 깨닫지 못했던 부분들이 성령이 나와 함께함으로써 삶 속에서 내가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말씀이 늘 젖어 있는 거죠. 마치 다윗이 블레셋에게 잡혀갔을 때 침을 질질 흘리고 미친 척을 해왔더라. 그것이 뭐예요? 침은 말씀이거든요. 말씀을 통해서 그 고비를 넘는 것 같이 그런 내 안에 말씀이 계속 이렇게 흘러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환경이 바뀌게 된다는 거죠. 이때 그 에덴의 물에서 기쁨의 물이 항상 내 안에 흐르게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게 되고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말씀을 들고 다니면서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겠어요? 그것이 아니라 항상 말씀이 내 안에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게 함께하는 거예요. 성령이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게 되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그랬었어요. 늘 말씀과 대비하고 뭔 있을 때 말씀이 앞에 가고 또 말씀이 그 영광이 내 뒤에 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둘러싼다 그랬는데 이 둘러싼다는 것은 에워싸다 이렇게 돼요. 말씀으로 나를 다 에워싸야 돼요. 그게 되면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나는 변한다는 거예요. 옛날에 잘못된 습관들, 그 욕심, 시기들을 뭐예요? 바꾼다는 거예요. 그 세상의 욕심, 정욕의 욕심, 종교적인 욕심이 그것을 뭐야? 하나님 나라로 바꾸게 되는 거죠. 뭐라 그랬었어요? 하늘나라는 침노하는 자 거라 그랬었어요. 하늘의 욕심으로 갖게 되는 거죠. 이 원어로 보게 되면 에레치라는 것이 정관사가 떨어져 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러니까 완성된 땅을 가리켜서 얘기를 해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가리켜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 가나안 땅이 원래 누구 거였었어요? 가나안 땅 이스라엘에게 준 땅이 아니었었어요. 거기에 누가 살고 있었어요? 일곱 부족이 살고 있었죠. 신명기 7장 1절에 보게 되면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 그 족속들이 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내쫓고 나서 여러분 천국은 그냥 우리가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은 선물입니다. 구원하고 천국을 하나로 보기 때문에 자꾸 교회가 타락된 모습을 어저께 TV조선에서 목회자의 잘못된 부분을 보도하면서 너무 가슴이 무너지더라고요. 그것을 내 안에 일곱 희생 제물을 바치라 그랬었죠. 그 헷족속이 이 구스도 똑같은 그런 말을 하고 있는데 이 헷족속이 뭐예요? 공포잖아요. 우리에게 항시 공포라는 것이 내 안에 주변에 있어요. 최고 공포가 죽음의 공포. 살면서 알게 모르게 공포들이 있어요. 심지어는요, 이 육의 속성은 하나님을 만날 때도요 공포로 다가올 때가 있어요. 제가 이 체험을 참 많이 해봐서 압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려고 하게 되면요, 이게 어둠의 세계인 공포로 갖다가 주게 돼요. 왜? 하나님이 내게 오게 되면 내 안에 있는 어둠의 영이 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공포가 와요. 근데 그거를 이겨내면 승리할 수 있는데 그 공포가 너무 현실적으로 무섭게 다가오니까 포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헷 족속을 해결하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것을 이 바깥에, 지금은 다 우리가 바깥에 그 일은 다 끝났죠. 내 안에 있는 것을, 이 일곱 족속을 뭐요? 정복하라고 얘기를 해요. 다 내쫓고 며느리도 뭐고 하나도 받아들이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성경에 보게 되면 아이벤자도 다 죽이라 그랬었어요. 아이벤자가 뭐겠어요? 쓸데없는 생각을 내가 받아들인 것들 다 없애라고 얘기를 해요. 그것을 정복해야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고 보호를 받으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또 옛날에 내가 이 갖고 있던 그 고집 있어요. 나이 먹을수록 고집이 세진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고집이 뭘로 바뀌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인내심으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그 인내심, 이 인내가 필요해요. 그래서 에베소서 교회가 첫 교회가 뭐예요? 그 인내잖아요. 에베소서 교회가 인내로 시작하는 거예요. 에덴의 이 물이 내게 계속 흐르게 되면 이것이 서서히 바뀝니다. 우리 머리카락이 자라는 거 우리가 느끼지는 못하지만 세월이 지나면 바뀌게 되고 흰머리로 바뀌게 되죠. 흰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사상을 가리켜서 얘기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온 땅에 흐른다. 이 온은 완성하다, 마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전체라는 단어도 같이 갖고 있는데 내 안에 변화되는 속성. 어릴 때는 때로는 내가 인식하고 있으면서도 이게 안 될 때가 있어요. 애가 타요. 그때 우리 하나님한테 맡겨야 할 줄로 압니다. 그리고 뭐라 그랬죠? 구스라 그랬어요. 구스. 자, 구스의 온 땅에 두르고 그랬는데 이 구스는 이것도 공포 그리고 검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예전에 내가 이 공포의 물이 흘렀던 것들, 그것들이 뭐예요? 바뀌어야 될 것을 얘기를 하죠. 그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 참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 안에 감사가 없어요. 정말 공예배 참석하고 부흥 집회도 하고 봉사도 했는데 왠지 그 일들이 끝나고 나면 허전함이 와요. 뭔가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고 할 때는 기쁨으로 막 하다가 딱 끝나면 허전할 때가 있어요. 이거 누구에게 말할 수도 없고. 그런 것들이 뭐예요? 아직 공포의 물이 내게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근심과 염려가 있다는 것은 뭐예요? 그 옛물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내 안에서 흐르게 되면 반드시 변할 수밖에 없어요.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어디 가더라도 인내하며 이겨낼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덴의 이 기쁨의 물이 내게 흘러야 하는 거죠. 이것이 창세기 1장 2절에 보게 되면 거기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온 땅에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시는지라 그랬었어요. 이 어두움의 이 공포의 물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내게 흘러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게 되면 진짜 내 안에 빛이 되게 되면, 이 영은 빛이에요, 빛. 그 빛을, 하나님의 빛을 받아들였을 때에 진짜 행복하고 감사가 나오는 거죠. 에덴의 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세상에서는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나가서 삶을 살아보게 되면요, 직업의 귀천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배우고 공부합니다. 영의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요한복음 6장에서도 너는 내게 나와서 배우라 그러고, 배우는데 힘쓰라 그러고, 디모데전서에서도 하나님의 일에 확신을 갖고 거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거예요. 율법과 종교, 기복신앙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참 그 말씀이 내게 흐르게 되면 변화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 삶 속에서 공포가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내 안에 공포가 없게 되면요, 그냥 감사해요. 그 공포가 뭐겠어요? 근심이에요. 성전세. 저도 성전세 때문에 참 잠도 못 잔 적도 있습니다. 그게 얼마 전들 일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내와 너와 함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마라. 그 말씀이 내 안에 흐르니까 다시 평화와 기쁨이 흐르다는 거예요. 이 에덴의 물이 흐르게 되면 뭐예요? 나를 보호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 근심이 없게 되고 염려가 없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옛날에 즐겨 마셨던 그 물이 이제 에덴의 물을 마시게 되면 내 안에 기쁨으로 변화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찬양에 나도 모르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되면 어떻게 해요? 얼굴로 뿜어 오르게 되죠. 뿜어 오르니까 어떤 표정이 돼요? 그냥 실없는 사람처럼 실실 웃게 되죠. 누가 뭐라고 비방을 하더라도, 그렇죠? 제가 한번 말씀은 준비는 한번 해놨는데, 요나가 배 밑에 가서 잠을 잤다 그랬었어요. 성경에 보면 잠을 잤다 참 많이 나와요. 잠을 잤다는 게 두 가지가 비밀이 있죠. 잠을 잔다는 것은 세상 소리가 안 들린다는 거예요. 나를 비아냥대든 뭐를 하든 그 소리가 안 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나가 배 밑창에 들어갔다는 건 자기 자신을 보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사람인가. 정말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기뻐하고 만족하고 정말 그렇게 살고 있는가. 그 두 가지를 보는 과정을 요나가 다시스에 가서 가는 도중에 그를 만나게 되고 니느웨성을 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요. 에덴의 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흐르게 되면 나는 기뻐할 수밖에 없고 찬양할 수밖에 없고 나가서 소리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에덴의 기쁨의 물이 우리 삶 속에서 흘러가 흘러가 내 이웃 고력 친척들에게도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열린 세계로의 방송에서도 이 물들이 흘러서 전 세계로 하나님 흘러가서 거기에서도 하나님의 기쁨의 동산의 기쁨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후에 강사 후에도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놀라운 역사들이 하나님 세계 만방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